안녕하세요. BJ나나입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시간이고요. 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아, 현재 일본의 수출 규제 관련하여 정부와 삼성이 사실상 경제전쟁에 돌입했다는 어, 내용입니다. 정부와 삼성이 함께 사실상 경제전쟁에 돌입했다는 조치를 취했다라고 합니다. 정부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와 상관없이 불가피할 경우 연장 근로를 허용하기로 했다라고 하는데요. 삼성전자는 비용에 개의치 말고 일본 소재와 부품을 확보해 달라고 협력사에 요청했다라고 합니다. 일본의 경제 아, 조치 그리고 수출 규제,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관련하여 삼성뿐만이 아닌 이와 관련된 정부에서도 사실상 경제 전쟁에 돌입하는 조치로서 근무제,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연장 근로로 허용하기로 한 만큼 실제 수출 규제 관련된, 어, 한국에서의 그리고 국내 산업의, 어, 전반적인 영향이 큼을 시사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관련 기사여 좀 취합을 해보았습니다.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부가 일본의 한국 수출 규제 품목을 국산화하는 기업에 최장 삼 개월의 연장, 특별 연장 근로를 허용키로 했다라고 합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는 사실상 사회적 재난에 준하는 사고이다 라고 이재용 고용노동부 장관이 언급한 바 있고요. 관련하여 주 오십이 시간은 예외 인정키로 하였다라는 내용의 특별, 아, 관련하여 특별 연장 근로를 허용키로 하였다고 합니다. 일본의 경제 보복을 사회적 재난에 준하는 수, 사고로, 아, 보았고 이로 인해서 예외 인정해주기로 했다는 관련 법을, 어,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이에 대해 노동자 희생만을 강요한다라고 반발을 하는 부분도 좀 있었, 있었습니다만 전반적인 사회의 흐름 그리고 경제, 어, 까지 전반적으로, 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 어, 개입이 되고 실제적으로 특별연장 근로를 허용키로 했다라는, 어, 이야기, 어, 그리고 또 그런 내용들이 발표된 바 있는데요. 고용노동부는 이십이일 일본의 한국 수출 규제를 사회적, 어, 재난으로 보았습니다. 수출 규제 품목을 다루는 기업의 관련 연구와 연구 지원 필수 인력에 대해서 특별 연장 근로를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 대상에는 일본의 한국 수출 규제 물질인 플루오린 폴리이미드 그리고 포토레지스트, 에칭가스 등 세 가지 품목에 대한 국산화 연구 개발을 하거나 제삼국 조달 테스트를 진행하는 기업과 그 기업의 근로자가 해당이 됩니다.
특별 연장 근로를 설명을 좀 드리면 현재 법으로 정한 일 주당 최대 연장 근로인 십이 시간, 십이 시간을 초과해 더 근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 자연재해와 재난 등을 수습하기 위해 집중 근로가 필요할 때 승인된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자연재해나 재난 등과 같은 수준의, 아, 현재, 음, 한국 수출 규제를 사회적 재난 그리고 또 수준이라고 보기 때문에 특별 연장 근로를 승인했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지난 십오 년 개성공단 폐쇄 때도 사회적 재난으로 인정되어 특별 연장 근로가 허용됐다라고 합니다. 네. 실제 삼성도 비상계획을 본격 가동하였습니다. 일본에서 장기 출장 돌아온 주말 내내 삼성에서는 관련, 어, 임원진들을 소집해서 contingency plan, 어, 일명 비상계획이라고 하죠. 비상계획을 본격 가동한 바 있습니다. 이후에 삼성의 발빠른 움직임으로, 어, 현재, 어, 그 관련된 소재들의 수급과 함께, 어, 대책회의 등을 통해서 어, 조금 발빠른 방향으로 삼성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관련 보도들을 좀 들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 어, 화학 물질을 제삼국에서 수입하거나 대체품으로 수입하는 경우에는, 어, 아시다시피 테스트를 좀 빨리 끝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출 규제 품목의 국산화를 위한 기술 개발을 적극적으로 해야 할 필요가 있어 이를 테스트하는 공정에서 연구원이나 연구 지원 인력 같은 경우에 집중적인 근로가 필요하다라는 판단을 하였다라고 부연 설명을, 아, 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삼성에서도 관련된 연구원이나 연구 지원 인력들과 관련해서 연장 근무가 불가피한 상황이 되었고요. 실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아, 기업 그 중간에, 아, 그 제품을 수입해서 납품을 하는 그 부품 업체들과 관련해서도 실제 최장 구십 개월에, 아, 구십 일에, 어, 재고를 파악해 놓을 수 있도록 관련, 어, 비용 부담이라든지 모든 스탁들은, 어, 삼성에서 부담을 하겠다라고 하는, 아, 이례적인, 아, 어떤 조건들을 좀 걸어서라도 실제 재고 확보에 전력을 다하고 있는 상황을 보는 만큼 재난 수준에 해당하는 정부에서 그리고 기업에서, 아, 그 수준의 최고치로 보고 실제 비상, 어, 사, 어, 상태의 계획을, 어, 잡고 추진해 나가고 있는 상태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일본 수출 규제 장기화를 대비해 contingency plan을 계획 본격 가동했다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지난주 일본 출장을 다녀온 이후에 삼성전자 경영진 회의에서 결정된 사항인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 역시 무선사업부가 전 협력사에게 보낸 서한에는 비용에 들더라도 재고 확보가 우선인 상황이므로 판단된다 내용과 함께 칠월 말까지 최소 팔월 십오일 전까지 구십 일 이상 안전재고를 확보해주기 바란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기한이 팔월 십오일로 명시된 것은 제가 요 앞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명기해드렸듯이 실제로 팔일오 광복절과 관련해서 한일 양국의, 어, 관계가, 어, 악화되지 않을까라는 것을 우려해 관련되어 한국의 음, 수출 관련된 규제들이 조금 더 엄격해지거나 품목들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한 삼성전자에서 팔월 십오일을 기점으로 구십 일 이상 안전재고를 확보해달라라고, 어, 각 업체들의, 어, 통보를 한 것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은 정부와 삼성전자가 사실상 경제 전쟁에 돌입한, 그리고 또 관련하여 조치를 어떻게 취했고 또 어떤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지 이야기를 좀 해보았고요. 앞으로 일본의 한국 수출, 수출 규제 품목을, 어, 과 관련해서, 어, 오늘 더블유티오 관련된, 어, 후쿠시마 승소팀이, 어, 본격 투입이 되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과연 수출 규제가 완화될 수 있을지, 품목이 확대되거나 더 상황이 악화되어, 어, 좀 더 나쁜 영향으로 치닫지는 않을지 조금 많이 우려되는 상황이고요. 각 기업이나 부처들에서도, 어, 현재 많은 중점을 두고 보고 있는 포인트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관련된 소식이 좀 취합되는 대로 다시 여러분들께 소식 관련해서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항상 영상의 마지막은 투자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외 선물 투자로 월 천 이상 그리고 일억 이상 수익을 내고 있는 수익자분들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바로 저희 제임스 투자그룹에서 교육을 받고 계신 프로 회원님, 정회원님들 분의 이야기입니다. 저희 프로회원, 프로회원 정회원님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바로 저희 제임스 대표님께서 개발한 시스템과 매매 기법을 통해서 꾸준히 고정으로 수익을 얻고 있는데요. 저희 정회원 그리고 프로 회원님들이 올린 계좌 인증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제 검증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조금 더 명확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관련해서 저희 제임스 투자그룹 녹색창에 검색을 해보면서 여러분, 어, 소개를 좀 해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할까 하고요. 녹색창에 제임스 투자그룹 관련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단에 제임스 투자그룹이 노출이 되고요. 왼쪽에서 보시면, 어, 어, 스파르타 안내, 회원 매매일지, 프로 과정, 그리고 기법 검증 관련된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제 영상이 끝나고 나서 차분하게 클릭해 들어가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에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아, 현재 두 분만 저희가 계좌 인증해 주신 정회원 그리고 프로 회원님 계좌 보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 회원님 현자님의 계좌 인증해 주신 내용이고요. 월 일일부터 월 이십이일자까지 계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계좌는 청산손익, 순손익, 원화 환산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오월 일일자 보시면 천백삼십 청산손익이고요. 순손익 구십팔, 만 오천오십팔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월 이십 일자 육천백 달러, 그리고 순손익은 육천십 점 삼육 달러, 원화환산 육천사백구십삼만 사백사십사 원의 실수익 후기를 인증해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 두 번째는 저희 정회원님이세요. 지정님이시고 어, 삼월 십일일자에 계좌 인증해 주신 부-, 부분 여러분들하고 함께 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고요. 어, 지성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더 쉽게 돕기 위해서 아, 짠, 바로 그래프까지 같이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우상향 곡선입니다. 우상향 곡선이 의미하는 것은 꾸준히 수익이 증가하고 있다는 내용인 거 여러분들이 보시면 금방 파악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꾸준히 수익이 올라가고 있는 부분 여러분들 확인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지성님 같은 경우에는 이월 십사일부터 삼월 팔일자까지 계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청산손익, 순손익별로 해주셨고요. 삼월 팔일자 마지막 청산손익 팔천이십 달러, 순손익 칠천육백육 점 사 달러로 해서 원화환산 십일만 팔천삼백삼십팔 달러가 되고요. 원화환산 일억 삼천사백만 원의 실수익 후기를 올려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 정회원 프로 회원님들처럼 월 고정수익 얻고 싶으신가요? 지금부터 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휴대폰 여시고요. 문자, 문자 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번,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번, 이 번호는 바로 저희 시스템과 매매기법을 개발한 제임스 대표님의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주실 때 버-, 어, 문자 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BJ나나 슬래시 하시고요. 여러분 이메일 주소를 같이 넣어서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어, 월 천 이상 수익 내는 매매기법이 담긴 이북과 함께 저희 제임스 대표님의 강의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번으로 BJ나나 슬래시 여러분 이메일 주소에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고요. 어, BJ나나, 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조금 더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들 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J나나였고요. 즐겁고 활기찬 오후 시작하십시오. 지금까지 비제이 나나였습니다.